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구일 아, 굉장히 화창한 어, 석가탄신일 휴일입니다. 잘 보내고 계시죠? 어, 제가 한 삼 주 정도는 몸하고 마음 관리를 하느라, 건강 관리하느라 제가 참여를 못했고요. 어, 오늘부터 매일매일 열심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경기주택도시공사 지에이치라고 하죠. 용인 플랫폼 시티에 관한 article을 이제 조금 분석을 해드릴 텐데요. 지티엑스, Greater Train Express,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 이 라인은 파워가 굉장히 크죠. 이 지티엑스를 기반으로 신성장 거점 도시로서 여러분이 이제 용인, 용인에서도 플랫폼 시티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출처는 뉴시스이고요. 어제자 article입니다. 지금 이제 그림을 보시면 삼성, 삼성에서 수서, 성남, 용인, 동탄까지 수도권 고속철도 라인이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어, 삼성, 동탄 광역철도 전용 역사, 수도권 고속철도 전용 역사, 공용 역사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역세권 복합 개발, 역세권은 굉장히 이제 문재인 정권 들어서서 뭐 역세권이라는 것은 이제 부동산 뉴스에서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 다음에 교통, 경제, 자족도시 스스로 존재할 수 있을 만큼 이 도시 안에 일자리와 또 주거지, 교통까지 완벽하게 갖춘 것을 자족도시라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용인 플랫폼 시티가 착공이 들어가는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천이십일 년이니까 이 년 후에, 어, 곧 부지 조성 공사가 착공 예정이다. 자, 경기주택도시공사 지에이치는 경기도 용인시 용인도시공사, 즉 지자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공권력을 가진 그런 집단이죠. 그러니까 국가 지자체라 해, 해당할 수 있는 경기도 용인시 용인도시공사 함께 추진하는 용인 플랫폼 시티를 지티엑스 기반의 수도권 남부, 이제 용인 이제 남쪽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서울의 남쪽에 있으니까 수도권 남부 신성장 거점 도시를 조성한다고 오월 십팔일 이천이십일 년 어제자 밝혔습니다. 자, 지자체에서 이렇게 밝혔는데요. 어, 지에이치는 우선 교통, 교통이 너무너무 중요하잖아요. 특히 서울과의 그런 연결성, 특히 이제 강남과의 연결성 너무 중요하죠. 어, 지티엑스, 그 다음에 분당선, 광역 고속버스를 연계한 복합 환승센터를 구축할 예정이다. 요즘은 모든 것이 트렌드가 연계입니다. 커넥트를 시켜서 시너지 효과를 더 창출하는 것인데요. 지금 요 보이는 굉장히 큰 규모, 어, 요 라인이 용인 플랫폼 시티입니다. 지금 굉장히 부지가 큰데요. 요 안에 용인역, 지티엑스 용인역이 통과를 하고 있습니다.
자, 또 경제자족도시 실현을 위해 약 사십사만 규모의 첨단 지식산업 용지, 즉 일자리 창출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 차 산업에 해당하는 첨단 지식산업 용지가 사십사만 제곱미터가 들어가고요. 자, 첨단 제조산업 용지에 대한 개발 계획을 수립 중입니다. 다음 반도체. 우리나라 삼성 쪽에서도 굉장히 크게, 어, 포커스를 갖추고 있는 것이 반도체 분야이잖아요. 그래서 반도체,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 산업, 또 기존 테헤란로, 테헤란로 오시는데 아시죠? 선릉, 강남, 테헤란로, 그 다음 판교, 테크노밸리에 위치한 신성장 고부가치, 고부가가치. 부가가치라는 것은 그만큼 시너지가 있고 또 value, 즉 어떤 재정적인 효과가 있는 것을 부가가치라고 하는데, 고부가치, 예를 들면 마이스 산업 같은 경우가 굉장히 고부가가치 산업인데요. 이 고부가가치 산업에 들어가는 것이 이제 사 차 산업혁명에 들어가는 쪽, 또 마이스 산업 쪽, 이렇게 관광 쪽으로 들어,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이것을 적극 유치할 계획이다. 여러분 쉽게 말씀드리면 강남과 선릉의 테헤란로 라인을 보면은 다 화이트 컬러 직종에 이제 지식을 기반으로 한 그런 기업체들이 많이 위치해 있죠. 판교도 굉장히 젊은 도시, 테크노밸리, 이렇게 마찬가지로 용인 플랫폼 시티에도 첨단 산업을 유치하고 기업을 적극적으로 유치할 계획이라고 용인시에서 밝히고 있고요. 자, 이를 위해서 한국 반도체 산업협회 회원사를 대상으로 입주, 기업체를 이끌기 위해서 입주 수요와 그들이 필요한 것을 조사해서 맞춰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기능별 입지 및 규모 등 단지 조성 계획을 수립할 예정이다. 자, 이게 교통 라인인데요. 신분당선 연장, 분당선 연장, 구성역, 용인역입니다. 그 다음에 지티엑스 연계 노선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용인 경량 전철, 기흥역, 용인 경전철 연장 육 점 팔 킬로미터, 그 다음에 기흥 동탄 이 기, 그 다음에 오산 복선 전철, 인덕원 수원, 이렇게 지금 용인에 많은 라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지티엑스 연계 노선 동백 구성 수지, 분당선 연장, 기흥 동탄 이 기, 오산까지. 그래서, 어, 오늘의 아티클은 이 구성역, 여기 지티엑스 구성역을 여기 플랫폼 시티를 여러분이 이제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종사자를 위해 공동사업 시행자와 협의해 전체 일만 가구 공동사업 시행자, 이미 지자체가, 어, 시행을 하는 건데요. 공동사업 시행자 협의를 통해 전체 일만여 가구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반절 이상이죠. 기본주택, 행복주택 등 공공주택으로 공급한다. 요즘은 지금 전세 대란이 일어날 만큼 수요가 엄청 요구하는 수요는 크지만 공급이 굉장히 부족한 상태이죠. 그래서 공공주택으로 공급한다는 구상을 갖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아이티 등 인포메이션 테크놀로지 첨단 산업이 들어가고 복합 용지, 첨단 제조산업, 공공 업무단지, 공동주택단지, 그 다음에 공동주택을 이렇게 많이, 즉 이 플랫폼 시티 자체를 일자리와 교통과 주거지가 다 들어간 자족도시로 어, 만들겠다. 이렇게 이제 경기시에서, 어, 구상안이 나왔고요. 내후년 이천이십삼 년 착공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 지에이치는 일만 오천여 명 이상의 고용 창출, 일자리 창출 너무너무 중요하죠. 효과를 예상하고요. 사십육만 제곱미터 규모의 판교 테크노밸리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이천이십일 년인데 이 금액은 훨씬 더 넘겠죠. 이천십구 년 기준 연매출 백칠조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죠. 토지보상금이 올해까지 오십조 이상이 풀리는데요. 이천이십삼 년까지 백조 원이 풀리는 것이 국가계획인데 이 판교, 판교에서의 그런 테크노밸리, 이 기업단지에서 연 매출이 백칠조라는 것은 굉장히 어마어마한 수치입니다. 자, 이것을 벤치마킹해서 용인 플랫폼 시티도 판교를 능가할 만한 기업 도시로 만들겠다는 이 얘기고요. 당연히 지자체, 이 용인시의, 어, 세금 증대에 기여를 하겠죠. 육만 오천여 명의 고용 창출을 감안해 지자체 및 지역사회에 대한 기여가 상당할 것으로, 일자리가 창출되면 인구 유입도 당연히 되겠죠. 자, 용인 플랫폼 시티는 용인시 기흥구 보정동, 마북동, 신갈동 일원 약 이백칠십오만 제곱미터에 약 육조 삼천억의 사업비를 투입해 추진인 도시개발 사업이고요. 어, 저희 회사에서 이 신갈동의 용인 플랫폼 시티 내에 있는 물건지를, 어, 저희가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성공적인 낙찰 사례인데요. 어, 일단 도시개발 사업이기 때문에 국가에서 또 용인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이제 교통이 지금 지티엑스 연계 노선, 구성역, 용인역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이 용인 플랫폼 시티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올해 일월입니다. 올해 일월에 지구, 그러니까 구역 지역, 지정이 승인이 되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 이천이십일 올해 하반기 개발 계획을 수립하고요. 모든 것이 이제 procedure 이런 절차가 있잖아요. 이천이십삼 년에 착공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예정입니다. 자, 지에이치 용인 플랫폼 시티 신성장 거점 도시 조성을 계획하고 있고요. 여기는 역세권 복합 개발, 그다음 신성장 산업 유치, 아이오티라든지 사 차 산업에 들어가는 것들, 또 자족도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스스로 존재할 수 있을 만큼 그런 완벽한 도시라는 것은 교통, 일자리, 그 다음에 주거지가 삼박자가 다 갖춘 도시입니다. 그래서 올 하반기 개발계획 수립, 내년 실시계획 인가, 이천이십삼 년 착공 예정이 되어 있는 용인 플랫폼 시티입니다. 자, 여러, 이런 요로, 용인 플랫폼 시티 개발 사업 예정지인데요. 요 섹터 안에 국가에서, 어, 보상 물건이 들어가는 그런 경공매 물건을 여러분께서 또 투자하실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연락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성남 용인권 역사 확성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삼성, 수서, 판교, 신갈, 동탄, 노선 A, 노선 B, 노선 C가 보이고 있죠. 어, 용인시에는 이 구성역, 이렇게 용인 플랫폼 시티가 여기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지에이치는 용인 플랫폼 시티를 역세권 복합개발, 고부가가치 산업유출 신성장 거점 도시로 조성한다. 용인 플랫폼 시티는 지에이치와 경기도, 용인시, 용인도시공사가 공동사업자 참여, 즉 지-, 지자체에서 추진하는 그런, 어, 대형 규모의 도시개발 사업입니다. 이에 따라 지에이치는 용인 플랫폼 시티를 지티엑스 수도권 급행철도적 기반의 구성역, 교통허브, 경제 자족도시, 또 요즘은 어, eco-friendly에서 친환경 도시가 전세적인 트렌드입니다. 그래서 수도권 남부 신성장 거점 도시로 조성한다는 계획인데요. 당연히 교통은 너무너무 중요하죠. 교통허브 구축을 위해서 지티엑스, 분당선, 광역고속버스를 연계 이용할 수 있는 복합 환승센터, 아까 나왔던 내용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사십사만 제곱미터의 첨단 지식산업용지, 그래서 판교의 테크노밸리를 능가할 것이다. 그 다음에 서울의 강남과 선릉에는 테헤란, 테헤란로에 있는 그런 고급 인력들이 일하는 기업단지를 만들 것이다. 특히 반도체와 첨단 제조 산업용지 개발 계획을 수립 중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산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용인시 기흥구, 보정동, 마북동, 신갈동에 약 육조 삼천억 원을 투입해 추진 중입니다. 지금 추진 중인 그런 용인 플랫폼 시티죠. 그 다음에 일월, 올해 일월 지구지정이, 구역지정, 지구지정을 생각하시면 돼요. 승인됐고, 올해 하반기 개발 계획을 수립해서 내년 이천이십삼 년 부지조성 공사에 들어간다. 자, 그러면 제가, 어, 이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여러분, 투자를 할 때 안정성, 그 다음에 수익성, 환금성이 투자의 삼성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사-, 어, 굉장히 중요한 개념인데요. 어, 지금 뭐 비트코인이라든지 뭐 주식이라든지 부동산 투자라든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금은 재테크를 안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해져 있는 이천이십일 년 이 오월 우리가 가고 있는데요. 지금은 이제 문재인 정권에서 주택 규제, 특히 아파트 규제 뭐 스물여섯 번, 뭐 일곱 번 규제를 했지만 모두 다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부랴부랴 이제 공급, 주택 가격을 하락하기 위해서 주택 공급과 아까 삼기 신도시 뭐 청약인데요. 조금 뒤에는, 어, 많은 분들에게 돌아가진 않, 않죠. 그 다음에 또 여러분이 앞으로 또 생각을 하셔야 될 게 이제 인플레이션이, 인플레이션은 물가 상승 지수인데요. 어, 이천이십삼 년 또는 이천이십팔 년 길게는 계속해서 통화 인플레이션 증가할 거라는, 어, 빅데이터 분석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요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지금은, 어, 실물 자산에 투자를 해야 합니다. 실물 자산에 투자를 해야 되는 시기인데요. 어, 요즘은 뭐 비트코인, 시골에 계신 뭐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코인 투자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뭐 주식, 그 다음에 부동산, 그 다음에 은행, 또 뭐가 있을게요? 뭐가 있을까요? 뭐 달러, 달러와 그 다음에 금 정도가 우리가 이제 어, 재테크 상품을 볼 수 있는데요. 여러분 투자의 가장 기본이 뭐냐면, 어, 전 세계의 억만장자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내 원금 손실이 없는 안정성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은, 음, 현금을 그냥 가지고 있, 내가 그냥 은행에 나는 현금을 그냥 가지고 있을래. 자, 그럼 이것도 원금 손실이죠. 왜냐면 물가 상승률이 은행 금리보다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은행에 현금을 두는 것은 화폐 가치가 계속 하락을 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여러분이 베네수엘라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은 우리가 이제 invest라고 그러죠. 투자를 정말 해야 하는, 모든 사람이 투자 공부를 해서, 어, 노후도 계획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자, 이 중에서 비트코인이나 주식은, 어, 리스크가 있죠. High risk high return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부모님 세대를 비롯해서 부동산 투자를 많이 하는데요. 부동산은 가격이, 어, 적지 않은 가격이죠. 그리고 한번 투자하면 조금 몇 년간 묶이는 그런 성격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규제가 많은 상황에서도 지금 여러분 기사를 많이 보시면요. 남양주 왕숙지구에 경공매로 나온 물건이 감정가의 거의 열 배 이상으로 치열하게 낙찰가가 받아지고 있는 그런 기이한 현상들이 있는데요. 어, 예를 들어 삼 기 신도시는 이미 토지거래가 묶였지만 국가 지구 단위 계획으로 묶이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였어도 이 경공매는 규제 제한이 덜하기 때문에 경공매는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경매나 공매 같은 경우에는 공부할 것이 굉장히 많은, 많이 들어가는데요. 경공매 중에 이제 블루칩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블루오션이라고 할 수 있는 국가 지정, 국가 지구 단위 계획이라고 여러분 조금 이것도 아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구 단위 계획 섹터 안에 들어가 있는, 쉽게 말하면, 어, 남양주 왕숙, 왕숙지구 같은 경우에는 토지 보상금이 이제 풀리죠. 작년, 어, 말부터 조금씩 풀리기 시작하는데 삼 기 신도시 섹터, 지구 단위 계획으로 지역된 그 섹터 안에 토지 보상을 하면서 그쪽에 지주들을 내보내고 있는데요. 자, 토지 지주는, 어, 원주민들은 거의 다 토지 보상을 받으면 굉장히 어, 많은 그 이익을 얻고서 대토 보상이라든지 현금이라든지 채권 보상으로 나가고 있는데요. 이런 지구단위 계획 안에 들어있는 이 경공매 물건에 투자하면 매입처가 국가 지자체로 정해져 있고 보상 날짜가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토지 보상은 뭐 전생에 나라를 구한 사람만 받는 것이 아니라 이런 niche market 틈새 시장을 통해서 여러분께서 국가 지구 단위로 지정된 섹터 안에 경공매 물건을 여러분께서 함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용인 플랫폼 시티 이 물건지를 가지고 굉장히 많은 수익성까지도 굉장히 단타 상품으로 굉장한 메리트를 많이 갖추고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연락을 주시고요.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들립니다. 충분히 연구하고 공부하시고 투자는 과감하게 결단 있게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충분히 시간을 두고 공부하고 연구하고 내가 알아본 다음에 판단이 섰을 때는 빠르게 하는 것이 투자 성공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매일 이제 올리도록 하고요. 오늘 어, 연휴 아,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꾹 눌러주세요. 안녕.